2루수가 처리합니다.
오케이.
잔루는 3루 1루.
9회 초
아, 일단 너무 털린다
9회 초
롯데자이언츠의 공격.
근데.
롯데자이언츠의 공격입니다.
어? 뭐야?
7번 타자
왜 마차도가 그거지?
선두 타자는 7번 타자 마차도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2루 쪽 땅볼이었습니다. 3루수 잡고 1루 성공!
마차도 어땠잖아요.
1루에서 아웃! 잡아당겼습니다.
나이스.
3유간
삼성 라이온즈 투수
보네요.
삼성의 세 번째 투수
교체입니다.
여기 감독의 선택.
하이미오.
감독의 선택.
타석에는 대타 김민호
롯데자이언츠
대타 김민우 출동.
선수입니다. 초구 갑니다.
아, 이거 쳤어야지.
몸쪽!
와, 뭐 오승환 뭐 전성기 돌아왔네.
몸쪽으로 하나 높게 붙였는데요. 5구째 퍼올린 타구가 오른쪽에 떴습니다. 우익수 이동합니다.
와, 이게 왜 안 가?
우익수가 잡아내면서
아니,
1번 타자
마지막에 콜을 잘하고 들어왔습니다.
정훈이었으면 갔을 것 같은데 왜 바꿨냐.
아두치.
좋은 볼을 던졌습니다만 스트라이크 판정을 받지
아, 정훈이었으면 갔을 것 같은데.
1루입니다. 볼이 빠르니까 헛스윙이 됐습니다.
아, 미쳤다 이거 근데 볼.
못해야 바깥쪽의 변화구를 살릴 수 있는 거예요.
아니, 이거 안 맞춰져.
4구째 1-2에서 스윙 삼진!
아, 씨.
지금은 본인이 생각한 대로 투구가 됐습니다.
아, 또 졌어. 아니, 이번에 점수를 못 내네 내가. 아, 내가 이거 안 해놨네. 잠재력 개 같은 거. 정훈했으면 넘어갔겠네. 아이고. <laughs>
고생하셔서요. 반창고
이제 잠시 후
아이고, 감사합니다
갑시다.
롯데자이언츠와
비읍 덕분에.
챙님.
기아타이거스 야구장에서 펼쳐지겠습니다.
몇 번이고 질 수 있다 나는.
좋은 말씀에 선두 타자는 1번 타자
<laughs> 뭐 그래도 진다는 건 아니고. <clears throat>
낮은 공을 받아 때렸고 3루수가 잡아서 1루에서 아웃!
와, 꾸준히 잘할 것 같은데. 아, 이거 너무 뺐다.
몸쪽
와, 그래, 이거 아, 스플릿
볼넷을 얻어냈습니다.
굉장히 참아내기 어려운 궤적인데
던졌어야 되는데.
3번 타자
초구를 때렸습니다. 1루수 옆을 꿰뚫습니다.
아, 야, 이거 아니다.
2구를 때렸습니다.
져서 오니까 약간 멈춰섰다가 타격을 했습니다.
1&1에서 3구째를 때립니다.
아, 뭐야, 왜 이렇게 잘해.
3루
와, 강영식 몇 게임 등판하면 이거 어깨
롯데자이언츠
바운드는 투제 오늘 번호 10.
안 빠질라나?
낮은 공 안타입니다.
하, 왜 이렇게 잘 쳐? 어?
받아쳤습니다. 유격수가 잡았습니다. 3루주자 홈까지 들어옵니다.
아, 가지가지 하네 진짜.
자, 민식 선수입니다.
아, 못하는 거 일렬 정도로 헤쳐모인 다음에 빠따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야, 왜 이렇게 제구가 튀어?
초구는 볼입니다.
이렇게 코스를 볼이 굉장히 묵직하게 들어간다는 느낌이,
나이스. 야, 이건 돼야 돼 진짜. 솔직히 볼로 가야 돼, 볼로. 튀면 안 돼.
5구째 끌려 나왔습니다.
빠른 볼이 좋습니다.
9번 타자
툭 갖다 맞춥니다.
오케이.
유격수가 잡아서 1루로 성 1루에서 아웃.
아, 근데 이거 4점 너무 크다.
기아가 앞서고 있습니다.
영식이 형 이제 그만 써야겠다 <laughs>
공수교대
7회 말
진짜.
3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와!
안타 쪽에 안타! 선두타자 출루에 성공하고 있는
적극적인 타격, 적극적인 타격. 바로 바꾸네.
투수 교체를 하네요.
기아 타이거즈 투수 교체입니다.
기아의 두 번째 투수 전상현 선수입니다.
투수
전상현도 칠만해요.
맞습니다.
1루 주자 스타트!
일단 나이스!
오른쪽에 안타가 됩니다.
이거지. 오?
초구 때립니다. 1루수 잡아서 홈으로.
아!
홈에서 1사의 주자는 2명.
4번 타자 포수 강민.
4번 타자
나이스!
밀어냈고 오른쪽에 안타.
어려운
전상현 여기까지인가요?
기아 타이거즈 투수 교체입니다.
바뀐 것 같아요.
홍상상.
기아의 세 번째 투수
투수
초구 헛스윙.
아, 이거 왔는데.
낮은 공에 배트 돌았습니다.
이거는
1-2 3루 높은 공 스윙 삼진.
아, 직구 늦었다 이거.
지금 패스트볼이 굉장히 좋은데요.
보자마자 바로 쳤어야 되는데.
타자
변화구 타격.
아, 이게 잡히네.
3아웃 됐습니다.
아, 진짜.
잔루는 3루 1루. 기아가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오케이! 헛스윙 삼진.
타자가 때려내기에는 너무나 예리한 슬라이더가 들어왔습니다.
이거지. 도규 좋았다.
9회 말
머리 좋다.
9회 말
롯데자이언츠의 공격.
바꾸네요.
기아 타이거즈
마무리 정해요?
기아의 다섯 번째 투수
투수 교체입니다.
어?
고우석 선수입니다.
투수
니가 왜 여기서.
강하게 돌려보았는데 스윙 스트라이크.
야, 이렇게 쳐도 메타 느리네.
원볼 투 스트라이크.
아.
1-2에서 스윙 삼진.
결국 타자가 더 이길 확률이 적다는 것을
2번 타자 이루수
2번 타자 안치홍 선수입니다.
와, 나이스!
초구를 밀어냈습니다.
잘 밀었어.
1, 2간을 깨끗하게 열었습니다.
야, 살짝 말렸어요.
1루에서 멈춥니다. 초구 돌려봅니다. 헛스윙 밀어냅니다.
아, 씨.
3구 파울입니다.
아, 구이 봐.
오늘 타격 타이밍을 보니까
나이스!
6구를 때립니다. 센터 쪽에 떨어지는 안타가 됐습니다.
좋아, 이거지. 아직 모른다.
강민호 기아
질차시전 알람.
교체를 하네요.
타이거즈 투수
기아의 여섯 번째 투수
알람 설정.
교체입니다.
주세요.
투수
곽준표 선수입니다.
어? 말룬데요?
자, 이렇게 되면
5번 타자
아섭이 형 홈런 치면 어떡하게?
롯데자이언츠는 만루 찬스를 맞게 됩니다.
괜찮아?
손아섭.
2구째 살짝 빗맞았고
아, 이게 늦었네, 타이밍이.
파울입니다. 3구째 3구 헛스윙 1-2 땅볼 타구 1, 2간 쪽 빠져나갔습니다.
아, 안 돼. 갈랐다. 갈랐다!
변화구인데 스윙을 다 하지 못하고 잘 갖다 맞추긴 했거든요.
3, 3, 3. 그렇지! 좋아. 일단 안타 안 하면 동점.
3루 주자 그리고 2루
5번 타자
안타 하면 동점.
주자까지 홈으로 들어옵니다.
지명타자
큰 거 안 하면 끝나.
추가 득점 이대호 선수입니다. 오른쪽
오예! 대호 형.
투수가 잡아냈습니다. 점 찬스에서
자.
아, 씨발, 하필 맞춰두네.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 투아웃의 주자는 1, 3루. 낮은 공 때렸습니다.
그렇지! 맞춰도! 끝내기!
정말 잘 받아쳤습니다.
끝내기! <laughs> 맞춰도!
홈으로 1루 주자도 들어옵니다.
<laughs> 이거지!
롯데자이언츠가 끝내기 안타로 승리를 가져갑니다.
아, 마차도가 이걸 끝내기를 한다고?
오늘 경기 롯데자이언츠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와, 기대도 안 했는데. 아, 나이스.